우선 정말로 가족 같은 프로그램이었잖아요. 정말로 저희가 정말 가장 가깝게 정말 저희랑 함께하는 그런 프로그램이었기 때문에 물론 정말로 그런 정말 혈연 관계가 섞인 건 아니지만 정말로 가족 같은 그런 프로그램이었다고 생각을 해요. 정말로 가까운 프로그램. 네, 어색했죠. 미안, 나 늦었어. 막 이러면서 등장을 했을 거예요, 아마. 그때 그렇게 기억이 나는데,
안녕하세요. 미안, 늦었다. 야, 우리끼리 하고 있어.
예, 민망했습니다.
죄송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저는 박정민이라고 합니다.
그때. 뭐 연기도 아닌 것이 <laughs> 이것도 저것도 아닌 것 같았는데, 정말로 그때는 카메라라는 자체가 물론 제가 옛날 때 VJ를 했었기 때문에 그렇게 두렵거나 그런 대상은 아니었는데, 그래도 너무 정말 리얼리티 프로그램은 정말 그게 처음이었기 때문에 정말로 많이 좀 재미있었던 것 같아요.
저는 1987년 4월 3일생, 기억하셔야 합니다. 1987년 4월 3일생에 태어난, 그러니까 고등학교 2학년 19살이고요. 키 180에 몸무게 67, 건장 건강한 5살입니다. 예, 반갑습니다. 우선 자기소개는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 왜냐면은 서로 알아가는 재미가 있는 거니까요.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그리고 멤버들이 다 굉장히 저뿐만 아니고 멤버들이 다 어색해하잖아요.
박정민, 저와 그리고 멤버들의 많은 관심을 부탁드립니다.
근데 제가 그래도 저라도 약간 좀 뭔가 좀 그 아닌 걸 좀 해줘야 되기 때문에 그런 부담감도 있었고 그런 것 같아요. 재밌었어요, 그래도. 그때 생각하면 애기 같아요, 애기. 저는 뭐 어떤 모습을 보여주고 싶었다 솔직히 뭐 그런 건 없어요. 처음 방송 때는 아예 난 카리스마니까 뭐 이러면서 카리스마 있는 그런 모습만 보여주자 이렇게 생각했었는데 그게 잘 안 되더라고요. 아무래도 그냥 저의 일상 모습을 보여드린 것 같아요, 정말. 그래서 정말 인간 박정민을 여러분들께 보여드린 것 같아서 그렇게 후회되거나 그런 건 없어요, 많이. 제가 보면서도 아, 되게 재밌네, 그 가족용 비디오 찍는 그런 기분 있죠. 그래서 맨날 그 엠픽을 시청할 때마다 그런 느낌이었어요. 가족 비디오 찍은 것 같다. 네. 저는 진짜 엠픽은 정말 다 마음에 들었던 것 같아요. 나온 하나하나가 너무 다 인간적이었기 때문에, 너무나 다 인간 박정민을 <laughs> 얘기해주고 있었기 때문에 다 하나하나 다 마음에 드는 것 같은데요. 뭐 앨범 예비 자켓이나 그냥 자켓을 찍으러 갔을 때 사진 찍는 저의 모습도 굉장히 재밌었고요. 멤버들이랑 장난치는 모습도 이렇게 좀 재밌었던 것 같고, 또 특히 춤 배우는 거 있잖아요. 뭐 제가 처음에 탭댄스를 배운다든지 뭐 그런 것도 저의 뭐 다른 모습 하나를 보여주는 것 같아서 굉장히 좀 뜻깊었던 것 같고, 정말 엠픽 하나하나 장면들 그런 하나하나가 정말 저 정민이에게는 너무나 소중했던 그런 다 장면이에요. 질려요? <laughs> 정말 우는 게 한두 번 나간 게 아니더라고요. 제가 뭐 팬미팅 때도 정말 많이, 저는 그때 진짜 많이 불쌍하게 울었거든요. 정말 이상하게 이제 우는 게 그게 버릇이 된 거예요. 그래서 저 원래 정말 눈물만 닦고 마는 그런 눈물쟁이였는데 지금은 막 이러면서 운단 말이에요. 정말 그런 장면이 TV에 나갔으니 가슴이 좀 아팠습니다. 저는 강인한 남자 박정민이라고 합니다. 박카리스마로 남고 싶습니다. 아무래도 정말로 함께 했었던 거니까 정말 그 스타 리얼 카메라 뭐 이런 식이잖아요. 그래서 그렇게 항상 기억에 날 것 같아요. 정말로 항상 가족 같은 그런 프로그램. 다영 누나는, PD 누나는 어떻게 기억날 것 같아요? 저희가 기억에 날 거 아니에요.
자,
언젠가는 한 번씩 가끔씩. 어떻게 SS501이 어떻게 기억에 날 것 같아요?
계속 계속 TV에 나오면은 나죠.
날 것 같아요?
그럼요.
어떻게 어이구 내 새끼 뭐 이렇게요?
그럼요.
정말요? 맹세할 수 있어요?
그럼요.
기대하겠어요.
앞으로 보고 모른 척만 하지 마세요.
제가 나중에 스파이 보낼 거예요. <laughs> SS501 나왔대. 근데 아유 저 자식들 그랬지 이러면 알아서요.
M
<laughs> 엠픽에서 픽업된 멋진 다섯 놈의 사나이 SS501, 이제 엠픽 마지막 인사를 드리러 이렇게 또 카메라 앞에 섰습니다.
P.
가슴이 너무 아픕니다. 엠픽 영원할 겁니다. 가슴 속 그리고 추억 속. 네, 요 정도? 우울한 하루를 보내는 사람에게는 그 하루의 시간이 얼마나 길게만 느껴질까요? 또 행복한 하루를 보내는 사람에게는 그 하루의 시간이 얼마나 짧게만 느껴질까요? 저 정민이는 말이에요. 정말로 많이 행복했나 봅니다. 엠픽과 함께한 시간들, 정말로 길다면 길고 또 짧다면 짧은 이 시간이 저에게는 너무나 순식간에 지나가 버린 찰나와 같이 느껴지는 것을 보면 말이에요. 함께할 수 있음에 한없이 기쁘게 웃어주고 또 한없이 즐거운 마음으로 바라봐준 모든 분들께 감사의 말씀을 전합니다. 정말 여러분들 감사합니다. 그리고 사랑합니다. 안녕히 계세요. 정말로 엠픽 시청자 여러분들께 정말로 감사하다는 말씀 드리고 싶어요. 정말로 엠픽을 통해서 저희 SS501이 처음으로 여러분들께 인사를 드리고 항상 함께하면서 많이 좀 기쁜 일도 슬픈 일도 항상 함께했던 게 사실인데요. 예, 정말로 저희 SS501과 영원한 엠픽, 예, 아무튼 <laughs> 정말 가슴속에는 정말 영원했으면 좋겠습니다. 엠픽 시청자 여러분들, 저희 SS501 그리고 저 박정민이 영원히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 <laughs> 아, 가슴이 아프네요.
예, 오늘 생일이긴 한데요. 과연 어떤 present가 있을지 기대해 볼까요?
아까 봤을 때 뭐 그런 얘기 전혀 안 하던데?
몰라요?
전혀 그런 얘기 안 하고 나가던데?
생일인데.
불러 불러 불러. 하나, 둘, 셋, 넷. 생일 축하합니다. 생일 축하합니다. 사랑하는 정민이 생일 축하합니다.
뭐야?
네, 영생이 형이랑 저희가 녹음을 하게 돼 있는데 확실히 녹음을 많이 해보니까 그 뭐라 그래, 긴장감도 많이 덜 하게 되고 어떻게 해야 되는지 분석을 할 수가 있더라고요, 이제는.
음정 안 좋았다.
Baby, I don't wanna love again.
끌려가는 느낌이 들고 힘이 없어.
Baby, I don't wanna love again.
내가 바보였어. Yeah. 다시.
아이고.
Yeah. 다시 다시. 그리고 목소리가 약간 멀게 들린다.
너의 기억 지울래. 지울래. 지울래.
좀 끊겨. 장난? 다음 판 나. 나야. 자, 여기서 루찌는 나오잖아.
하나, 둘, 셋.
너네 뭐하냐?
무서워.
어? 뭐해? 이거 뭐하냐? 연습 안 해?
아니요.
뭐가 아니야. 근데 좀 있으면 나올 건데 걱정 안 되냐, 니네? 어? 걱정 안 돼?
정신을 차리자! 정신을 차리자! 정신을 차리자! 정신을 차리자! 정신을 차리자! 정신을 차리자!
하나, 둘, 하나, 둘, 목소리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자. 열심히 하자.
다리를 찢어야지 춤을 잘 추는 거야.
에이, 말도 안 된다.
잠깐만. 진짜 진짜로.
아, 이 정도는 아니다.
아, 진짜 아파.
좀 더 괜찮아.
오, 그래.
좀 더.
오,
좀 더, 좀.
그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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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죄송합니다. 나 약간 잘 추는데. 네.
나온 다음에 대각선으로 앞으로. 나오는 부분이에요, 제가. 그런 것도 연습을 해야 되잖아요, 노래할 때는. 조금만 쉬어도 너무 격렬해서 진짜 힘들어요.
힘들어요, 막 이것저것 움직일 게 많고 외울 게 많아갖고.
오면은 다시 오잖아. 발이 이렇게 하면서 오면 또 이렇게 오지 말고 이렇게 오래, 그렇지? 그러니까.
계속 거울 보면서 거울도 없어. 무대 올라가면 아무것도 없어. 알았어?
오늘이 돼서야 알게 됐어. 아픈 진실이.
지금 노래 제대로 부르면서 했어, 안 했어?
했어요.
정말이야?
네, 엄청 크게 했어요.
사실이야?
지금 음악이 좀 서로 많이. 난 안 돼요.
되게 신기해요. 이런 무대에 있고요. 이렇게 촬영 이렇게 하는 모습이랑 다 보니까 신기해요.
네.
전에 TV에서 뵀어요. TV에서 사진 촬영하시고 막 그런 거.
아, 네.
녹음은 3분의 2 정도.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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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앞으로 좋은 활동 기대하겠습니다. 너무 멋지신 분들이라서.
괜히 그냥 설레고. <laughs> 요즘 정신이 없어요.
TV라고 생각하고 막 자기 이미지 생각하고 꾸미고 이런 것보다 이럴 때 자기 성격 나가는 게 나중에 방송에서 보여주는 것보다 훨씬 자연스러우니까.
안녕하세요. 열심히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내가 오디션 보기 전에 가수하고 싶었던 마음이 다시 막 생각나.
우리도 무대 올라가면은 진짜 관중들 이렇게 확 잡아야겠다.
뭐 연습하자 하는 거에 지금 탄력 좀 받은 것 같아요.
빠져봅시다. 자, 이제 보입니다.
카메라 안 봐도 돼.
뭐, 이 박정민. 왜 이렇게 사진 벨트같이 나왔냐 이거?
<laughs> 그치 그치. 봤지. 머리가 너무 커요.
깜짝 놀랐어. 머리 웃기게 나왔어.
그치, 아 맞다.
이게 까매서 그래.
마치 자기는 머리가 안 크냐.
야, 니네 이제부터 뭐지? 아마추어 아니야, 프로야. 어? 그런 거 안 통해. 이거 어색해하고 사진 찍는 거 그러면 안 돼. 다 잘해야 돼 이제.
찍다 보니까 회를 거듭할수록 애들이 다 포즈가 좋아지고 얼굴도 안 어색하고.
약간 틀어야 돼. 이렇게? 각자 포즈를 각자 알아서 잡아. 계속 똑같이 조금씩 조금씩 바꿔줘.
한 번은 크게 웃자. 딱 한 번만 크게 웃자. 그럼 한 번 크게 웃어도 돼요? 한 번만 크게 웃자. 박장대소 한번 해보자.
힘들어요. 왜 이런지?
잘라주세요.
오케이. 오케이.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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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도 오셨네요. 아, hi.
Hi.
Yeah.
Hi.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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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야외 촬영은 처음이에요, 이번이. 저 되게 재밌어요. 실내에서 찍을 때는 한정된 공간을 찍으니까 그런 게 좀 답답한 게 있었는데 밖에서 찍으니까 여기저기 다니면서 마음에 드는 곳 찍고 어울리는 데서 찍고 그러니까 되게 좋은 것 같아요.
저기 봐요, 저기, 저기, 저기.
간식 먹으러 가나 보다.
단체 촬영하려고요. <laughs>
하나, 둘. 야, 나 허리 진짜 아프걸라? 오케이. 자, 다시.
안녕하세요.
이상해요. 하나도 <laughs> 떨리는 게 없어요. 그래서 지금 제 자신을 의심해보는 중입니다.
무대 보니까 어때요? 글쎄요. 아까 안 떨리는데 무대 보니까 좀
오늘 팬들도 많이 온다 그러던데.
팬분들이요? 야, 떨어져. 데뷔하기 전에 죽으면 어떡해. 팬분들 많이 오신다고 들었어요. 근데 무대가 둥글해갖고 어떻게 서야 될지 모르겠어요.
하나, 둘, 셋, 넷.
토할 것 같았어요.
다리에 힘이 안 들어가고요. 턴을 못하겠어요, 턴을.
KNTV와 Mnet 다시 한번 얘기해 드리는 거예요. 엠픽을 통해서도
I love 쇼택, I love SS501.
한번 들어줘요.
다 찍었어요 이거?
드디어 녹화합니다. 긴장은 별로 안 돼요 이제. 너무 많이 해봐서 리허설을. 거짓말. 아니요, 잘할 수 있을 것 같아요.
하나, 둘, 셋, 화이팅!
너를 느끼고 있는 날 I'm just loving you whatever you are. 애써 나 태워야 할 필요 없어. 빈말뿐인 음성도 오늘이 돼서야 알게 됐어. 아픈 진실을.
꿈만 같은 게 이루어지니까.
잘했어.
몰라요.
왜 잘했는데 왜 그래?
불안한 감이 없잖아 있긴 있었는데
아, 가자. 미안하다 얘들아.
우리도 갑시다 이제. 네. 돈 받고 다 가라고 그러니까.
옛날에 한번 중간에 이런 거 했었잖아요. 그때도 그랬는데 엠픽 하면은 아무래도 첫 방송이 제 머릿속에는 진짜 지워지지 않을 것 같아요. 네. 그때 그 카메라 앞에서 떨림과 그런 설레임이 되게 기억에 남아요. 네.
봐라.
이건 뭐야?
오늘 촬영한대.
아, 맞다.
오늘 촬영한다 그랬잖아.
깜빡했었어. 처음에 솔직히 설레임보다는 되게 두려움이 더 앞섰었어요. 저희 5명이 모여서 이 카메라 앞에서 이렇게 말을 하고 있는데 과연 잘 될까, 우리가 그동안 쌓아놓은 게 잘 보여질까라는 그런 두려움 때문에 걱정 많이 했는데 너무 엠픽에서 잘 도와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생각이 많이 나요.
지금 그때를 생각을 해보면 자신이 어땠다고 생각이 들어요?
저는 그때 무슨 회장 선거하는 것처럼 전교생 앞에 있는 것 같았어요. 카메라 한 대였는데 그 빨간불 하나였는데 무슨 몇천 명이 제 앞에 있는 것 같이 막 떨리고 초조하고 되게 긴장 많이 해서 지금 보면 되게 부끄러워요, 그 영상이. <laughs> 네. 처음에는 되게 노력하고 성실한 모습 보여드리려고 했는데 그게 잘 보여드렸는지 모르겠어요. 근데 정말 진솔되고 솔직한 모습 많이 보여드린 것 같고 열심히 하려고 했습니다. 네. 형준이는 그랬더라고요. 여름 휴가가 자기 싫었다고 하던데 저는 그게 가장 좋았어요. 진짜 서울 올라와서 도시라는 속에 빡빡하게 있는데 진짜 그런 곳에 논다는 게 너무 좋았고 옛날 일 같았어요. <laughs> 네, 그래서 가장 기억에 남고 가장 싫었던 건 팬미팅 때 운 거 있잖아요. 너무 싫어요. <laughs> 많이 나오더라고요. 네, 네, 그런 것 같아요.
어떻게 기억을 할 것 같아요?
되게 아무래도 그냥 그 방송 외면상으로는 되게 부끄러울 것 같아요. 제 옛날 모습을 본다면 어릴 때. 근데도 그 엠픽은 무슨 학교처럼 제 가슴속엔 계속 있을 것 같아요. 초등학교, 중학교 졸업한 것처럼 무슨 하나의 학교를 통해서 나온 것처럼 마치 모교인 양 제 마음속에는 엠픽이라는 게 있을 것 같아요. 10년 후에도. 네. <laughs> 엠픽을 지금처럼 여러분들의 마음속에 픽스 시키세요. 네. 진심입니다. 거짓말 아니에요. 네. 이해 못 하시겠나요? 고정시키다라는 뜻이에요. 네. 엠픽을 하면서 잊지 못할 순간들이 너무 많았었어요. 나열하기 힘들 만큼 많은 순간들이 있었는데 이제 엠픽과의 시간은 여기서 잠시 멈추려고 합니다. 멈춘다기보다는 그동안의 시간들을 제 가슴속에 담아두려고 합니다. 누군가의 힘이 되고 사랑이 될 수 있다는 것이 이토록 기쁘다는 것을 일깨워준 여러분들, 그리고 저희에게 힘이 되고 사랑이 되도록 곁에 있어준 모든 분들께 진심으로, 정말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네, 사랑합니다. 네, 저번에 정민군과 제가 퀴즈를 냈었는데요. 제가 정민군과 일일이 시청 소감 게시판을 뒤져서 정말 좋은 제목을 발견했어요. 저희처럼 꼭 마지막인 양 어떻게 아셨는지 엠픽이란 두 글자로 이행시를 지어주셨는데요. 네, 엠픽에서 픽업된 대박 가수 SS501이란 그런 글을 남겨주신 분이 있는데요. 그분께 선물을 드리겠습니다. 네. 되게 엠픽을 통해서 웃고 울고 많은 일이 있었는데 이렇게 헤어지게 되니까 정말 아쉬워요. 진심으로 <laughs> 아쉬운데 네.
진짜 옆에 있던 한 친구가 떠난 것 같은 그런 마음이 항상 따라다니던 카메라가 없어진다는 게 너무 아쉽고, 지금까지 이렇게 봐주시고 항상 많은 사랑 보내주신 거 진짜 활동한 내내 잊지 않을 거고요. 앞으로 싱글 2집 그리고 그 이상 1집, 정규 1집 또 계속 음반 나올 때까지 많은 사랑 부탁드리고요. 항상 노력하는 그런 SS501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